지금 매수존, 그것도 이제 쌍매수존이죠. 분홍 빨강 보고 우리가 지금 매수를 해갖고 추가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요것도 추가를 하겠습니다. 쌍매수존이니까 추가를 해도 됩니다. 예, 자, 요것도 추가를 하겠습니다. 풋매도 선물 매수, 풋매도 선물 매수. 자, 추가가 됩니까? 자, 추가가 되나요? 자, 여기서 자, 추가를 아직 안 되고 있네요. 자, 추가를 합니다. 지금 쌍매수존입니다. 자, 추가가 되었습니다. 오늘도 상당히 미네요. 예, 밀면 또 요것도 추가를 하겠습니다. 예, 지금은 쌍매수존, 분홍 빨강 아래에 지금 지수가 있죠. 예, 좀 이렇게 또 밀대로 많이 밀지만서도, 자, 우리는 추가를 받으면 됩니다. 예, 자, 추가를 받고 추가받은 것을 갖다가 익청할 준비를 합니다. 진입한 것까지 해가지고 지금 네 번이 들어갔죠. 네 번. 그 네 번째 것을, 자, 세 번째 것에 꽃놀이패로, 자, 세 번째 것에 익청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올라가면은 저 노란선 위로, 분홍선 위로 올라갑니다. 분홍선이죠. 자, 여기서, 예, 네 번째 것이 세 번째 것에 익청이 되었습니다. 자, 이제는 세 번째 것이죠. 예, 세 번째 것도 이렇게 익청을 합니다. 자, 세 번째 것을, 자, 익청을, 예. 자, 세 번째 것이 익청이, 자, 분홍선까지만 올라가면 뭐 대박 중에 대박이죠. 자, 세 번째 것이 익청이 되었습니다. 요것이 바로 수급으로 할 수 있는 매매죠. 자, 우리는 여기가 쌍매수존인 줄 알고 있단 말입니다. 자, 이제 뭐, 자, 이제 두 번째 것을 익청할 차례죠. 예, 두 번째 것을 익청할 차례입니다. 예, 두 번째 것이 익청이 되었습니다. 대단하죠? 예. 자, 우리는 그럼 이 보십시오. 다 올라오잖아요. 자, 그렇게 많이 밀었지만서도 결국에는 저 쌍매수존의 힘이 있는 거예요. 아, 저 분홍선까지 올라온다라고 봐야 됩니다. 우리는 여기서 일단 월층을 해놔 놓고 또 한 중간쯤에서 다시 진입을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자, 그러면 일당 100이죠. 자, 일당 100에서 일단 익청을 합니다. 예. 자, 익청이 되었습니다. 자, 98만 7천원 이렇게 수익을 확정을 짓습니다. 그거는 지금 우리가 요렇게 지금 여기를 매수존으로 보고 있습니다. 매수존. 요 매수존은 지금 보면은 분홍, 빨강 요 두 개 아래니까 쌍매수존이죠. 쌍매수존. 쌍매수존을 보고 우리가 추가를 할 수가 있었고, 추가한 것을 익청하면서 수익을 크게 가지고 가는 전략을 세웠습니다. 이거는 오로지 수급을 알아야만 매매할 수 있는 방법이죠. 예, 그렇게 해서 오늘 또 98만 7천원 수익을 확정을 지었습니다.